안녕하세요, 왕루젠입니다. 오늘은 제가 대만에서 완전 맛있게 먹었던 곱창국수집이 있는데 아종면선이라고, 저는 그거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. 한 사 박 오 일 여행하면서 한 두 번 정도 더 먹었던 것 같아요. 막 너무 맛있게 먹었던 게 있는데 그게 한국에도 곱창국수 파는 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촌동으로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따 봐요.
컵에랑 고, 아, 부추 올려드릴게요.
메뉴도 대만보다 뭔가 많은 것 같고 버블티도 있고
아, 아니에요.
세트 메뉴도 있어요. 우선 곱창국수 난 큰 컵. 제가 그때 대만에서도 곱창국수를 큰 컵으로 먹었거든요. 작은 거는 저한테 안 맞아가지고 저는 큰 거 좋아해요. 저는 뭐든지 다 큰 거 좋아하거든요. 드디어 주문한 음식이 나왔는데요. 이거는 제가 곱창국수에 부추 올려놓은 거. 왜냐면 저는 고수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이죠. 그 다음에 이거는 차돌에 고수를 올려놓은 거. 그 다음에 이거는 곱창국수에 고수를 올려놓은 거. 이렇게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. 이거 제가 주문한 곱창국수 고수 말고 부추를 얹은 버전인데요. 자, 이렇게 잘 소스랑 섞어줘가지고 먹으면 되는 건데 곱창 보이시죠? 약간 텍스처가 어떤 텍스처냐면 그 중식당에 가면은 게살 스프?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대만에서 먹었던, 제가 엄청 잘 먹었던, 좋아하던 그 맛이 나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 뜨거워요, 뜨거워. 어, 뜨거워. 음, 맛있어요. 소스 때문에 살짝 매콤한 맛이 있는데 엄청 맛있네요. 제 스타일이에요. 곱창 제가 떠가지고 먹어볼게요. 오, 뜨거워, 뜨거워. 음, 완전 맛있어. 따끈따끈한 맛이 목을 타고 식도를 타고 흐르는데 마음도 따뜻해지는 느낌? 그리고 이게 또 맛이 가쓰오부시 맛이 이렇게 확 나거든요. 그래서 감칠맛 맛 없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아까 위에 올려져 있던 그 무슨 소스 때문에 살짝 그 칼칼한 맛이 나는데 느끼하지도 않고 너무 맛있어요. 아, 뜨거워. <laughs> 대만하고 맛을 비교했을 때 솔직히 대만에서 먹었을 때는 제가 여행 가서 제가 그 여행 갈 때 뭐 비행기표도 내고 뭐 숙소가도 내고 한마디로 그 돈을 내고 그 여행을 저 즐겼잖아요. 그래서 오는 그 맛이랄까? 약간 좀 그런 게 좀 더 첨가되어 있어요. 약간 왠지 거기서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맛. 근데 맛 거의 똑같아요. 좀 맛있어요. 음, 맛있어요. 그래도 대만 가게 된다면 가서 또 먹고 싶어요.
맛있어. 그리고 아까 전에 블랙 밀크티 시켰거든요. 고목차가 더 맛있어요. 저 거의 다 먹었어요. 보이시죠? 최애 맛. 맛있어. 한 그릇 더 먹을까 고민 중이야 지금. 면이 아주 후루룩 넘어가요. 근데 아플 때 생각날 것 같은 맛이에요. 아플 때 먹기 편한 그런 맛. 별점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드릴게요. 가쓰오부시가 들어가 있어서 가쓰오부시 국수는 별 다를 게 없어요. 맛있어요. 또 먹을 거예요.